눌러 눌러. Good 슛. 아유, 까비. 백이야, 백 형진. 어이, 나이스 킬. 천천히 천천히 템포. 봉 간다. 어이, good 슛. 어이, good 패스다. 아유, 마무리. 마무리야, 마무리. 거. 마무리야. 마무리. 어이, good 슛. 에. 어이, good 수비. 오, 형진. 아유, 파울. 아홉 개야. 해봐, 해봐, 해봐. 뭐야. 어우, good 슛. 좋아, 소유해. 오케이. 반대. 오, good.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3대2. 빠르게. 어이, 마무리. 아유, 까비. 좋아, 좋아. 승환 마무리. 어이, good 슛. 승환이 형 오른쪽. 승환 오른. 승환. 마무리야, 마무리. 아이고.
잘못 잡아놨다.
어이, 승환 good. 승환 마무리. 천천히.
네.
승환 천천히. 템포 낮춰도 돼.
오, 늘었.
가보자, 가보자. 안 나면 천천히 빼도 돼. 아유, 까비. Good 슛, good 슛.
와, 수학 패스였다.
형 근데 움직임 확실히 좋아졌어요.
맞지. 맞지.
아, 나도 근데 피구 해야 되는데 안 한지도 얼마 됐다, 가보자.
아, 동욱이 동욱이 집에 간대요.
아, 마무리인데.
아, 승환이 형 근데 잘 만들어.
이거 승환이 형 좋아, 좋아.
승환이 형 진짜 잘 만.
수비 내려줘야 돼. 가자, 이거.
가운데 있다. 가운데 둘.
시원 마무리. 아유.
저기 미끄러. 저기 미끄러.
좋아 좋아.
저기 미끄러. 저도 넘어.
범수 형, 형이 해도 돼요 가운데.
해, 1대1.
존나 빠르네 진짜. 아, 골키퍼 잘 막는다. 몇 개를 막는.
백터치, 백터치, 백!
승환이 형 와줘야 돼요. 승환이 형.
승환 백해줘, 백 살려주죠.
야, 성재야, 너도.
이거 버려야지. 이거 버려야지. 이거 골키퍼 거. 이거 버려야지. 이거 범수 형처럼 따라가면 안 된다는 거 아니에요? 맞죠?
아, 지훈 형 good.
맞죠? 범수 형 그냥 멘트 보고 진짜 좀만 조금만 쬐끔만 정확하게 줬어도 다 잡는 건데.
뒤에 하나, 뒤에 하나. 반대 땡겨야 돼.
뭐야, 씨발.
멋있다. 맛있는 플레이였다 방금.
성철이 형 1대1.
오, 발 뻗었다.
오케이, 나이스 잉.
어이 성철이 good. 가보자. 사이드 3대2 3대 3대3 마무리. 어휴.
지훈 good, 지훈 good, 끝.
좋았다.
쉬었다 할게요. 나 이거 꺼줘. 왼발.
아니, 그거는 그냥 유도리 있게 해야지. 그러니까 너가 지금 다른 외부 이거 신경 쓰지 말고 네 할 거 신경 쓰라니까. 뭔 말인지 알아? 그러니까 너가 그냥 여기서
저렇게
씨발, 저 새끼 아다리 하지 말라. 지금 나이스.
승환 나이스야.
승환이 형 볼에 집중력 좋. 승환이 지금 뒤에서 여기 이따 봐요, 이따 봐요.
저기 뒤에서 놀라고.
저렇게 저렇게 지금이야. 타이밍 맞네.
아, 수환이 좋았다 방금.
잘하잖아.
와, 야 승환아.
저
개 좋은데?
수환이 몸 좋다. 야, 승환아, 너 위치 애매하다 지금.
스윙 승환이 너무 빨리 나왔다. 이게 몸 느낌인 줄 알고. 범수 형 컨트롤 좋고.
범수 본기는 다 쳐.
반대로 가?
근데 몸 퍼스트로 가는데 내 뒤에 한 명이 있어요. 그러면 그래가지고
존나 빠르다. 와, 존나 빨라.
저렇게 방금 봤죠? 승환이 형처럼 저렇게 수비하게 된다니까요, 저도.
아야, 치는 거 보고 움직여도 안 늦어.
그러면 그 위치에 냅둬야 돼요. 아니 그러니까 처음에 치는데 방금처럼 왼쪽으로 쳐요.
아니
왼쪽 사이드로 치다가 이제 수비랑 1대1 한다고 반대로.
사실 이게 좀 뭔 말인지 잘 모르겠어. 무슨 말인지.
나도 이 새끼 자꾸 못 알아.
뭔 말인지. 이렇게 아래가 말해주면 되는 건데.
오! 아야야 형진아 잘했어. 근데 수비까지 해야 돼. 아 야야. 아유 까비. 아 형진아 개나이스. 뒤에 있다, 뒤에 여기 있다, 반대 있어. 받아야 돼, 재민 받아야 돼. 오.
아, 오.
나와야 돼, 보원 같이 가보자.
나가면 끝이요.
오케이, 보원 마무리. 아유 까비. 어 형진! 형진! 형진아 마무리. 아 형진아 마무리해야지. 마무리!
쉬었다 할게요.
잼민이 good. 야, 파파 안 뛰었다.
나이스 킥.
이수행 원정골.
에이.
야, 패스 뭐야?
어, 나이스. 쟤 뭐야, 누구야?
잼민이.
재민이야, 재민 나이스.
잼민 나이스. <laughs> 아이고. 덤비지 마! 덤비지 마! 기다려! 같이 막어! Good shot! 승환 나이스! 승환이 망겨.
아 근데 나 범수 형 오늘 안 온 줄 알았어.
됐다. 지켜야 돼. 아, 이거 잘 해줘.
아 근데 저게 가운데서
기훈이 형 좋아했다. 기훈 좋다.
슛 좀 때려봐, 이.
아, 씨 너무 좋다.
오케이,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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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그만 덤비지 마. 오케이, 나이스 볼레.
아니 이런 거 좋다.
하지 말자. 벗겨지면 끝이요.
뒷발로 이렇게
그래, 그래.
와, 이거 뭐야 이거.
Nice 키, nice 키.
아, 여철이 형은 진짜 그냥 자세가 진짜 남는 거 보면 자세가 존나 자세가 존나
제 구두급이 백석 따잖아. 어, 좋다.
지훈 nice.
준이 형이 저기서 붙고, 뭐야, 저기서 누가 잘하는 거야?
야, 갈 거면은 같이 좀 바짝 가봐. 애매해.
형도 알겠지만 저기서 돈만
훈이 형, 훈이 형, 훈이 형, 지훈이 형. 형철아, 동욱이가 믿고 좋은 사인 나오면
지훈아 주고 파포가! 파포가 지훈! 그렇지! Nice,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지훈 잘했어, 지훈 움직.
됐다. 못되게, 못되게 범수야 수비. 됐다, 됐다. 아유, 나오면 안 되네.
지훈이 괜찮아, 괜찮아. 지훈아, 지훈아 이쪽 봐. 오케이, nice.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지훈 잘했어.
성철!
형철아.
잘 봤다.
아, 그래서 형철 놓쳤다.
성철!
형철아, 괜찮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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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형철, 형철. 쟤한테 선출도 안 하고. 못되게, 못되게. 그렇지, 좋다. 킵하면 돼, 킵하면 돼, 킵하면 돼, 킵하면 돼.
맞춰.
오이. 주고 가, 주고 가.
3일! 아, 3일. 아, 3, 3.
아, 도움 세게 보죠. 한번 됐다.
오! 뭐야!
야, 세레모니 한번 해줘라. 세레모니 한번 해줘라.
민영 효과, 이민영 효과. 미호산 세리머니.
잘하는데?
오이.
홍진이 형.
진짜 사실 너 반응이다 진짜.
뭐야? 오이, 범수.
오, 뭐야, 나이스? 야야, 30대 우승 후보다.
2000 우승의 주역 박범수 골.
아, 범수 원래
보나 덤비지 마. 오케이. 뭐 슛 좀, 야, 슛 좀 해. 오이, 이 자식들. 때려. 그렇지. Good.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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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안 들어가도 돼. 야, 발 덤비지 마. 보니가 나가. 보니가 나가. 오케이. 끝. 보니 나가. 오케이. 본 good. 가자.
천천히 천천히 해도 돼.
야, 승환이 숨어있다 잘 나오네.
사이드 사이드 있다.
오우, 야. 정재민. 정재민 수비 좋은데?
우리
해야 돼, 해야 돼.
더 내려와, 더 내려와.
마무리 여전하네요.
저런 저런. 넣지마, 넣지마, 넣지 말고 따라다녀. 재민아 따라다녀. 오케이 good.
수현 좋았다.
재민아 그렇게.
필수 3, 필수 3, 필수.
아, 가고 있어. 근데 이게 너무 많이 써먹어서 너무 아깝다.
아, 못됐다. 아,
형, 재민이처럼 수비하라는 거예요. 재민이처럼. 재민이가
다 올라가면 안 되지. 다 올라가면 안 되지.
한 명 수비.
콜 좀 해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범수 괜찮아.
뻔! 돌아. 돌아, 두고 위치 잡아, 두고 위치 잡아, 두고 위치 잡아.
그치.
형, 나 좀 괜찮았지?
너무 좋은데?
사랑해.
나 여태껏 본 서영진 중에 최고야 오늘.
사랑해. 나이스.
지훈 나이스, 지훈 나이스.
근데 형, 여전히 팝콘 못 넣긴 해.
어? 자,
됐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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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지훈이 형 패스타임 느리다.
한두 타이밍 느리네.
지훈 패스타임 좀만 신경 써봐요.
형, 두 명 간다. 두 명 간다.
승환아 붙여, 승환아 붙여. 카드네.
저 새끼 모른다니까, 준비 아직도 움직임.
방금은
아, 저기서 서 있는 게 아니고 가운데 있다 가야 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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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야, 이거 수비가 한 발 더 가. 수비 한 발 더 가, 수비 한 발 더 가. 괜찮아.
나 죽어 그냥.
때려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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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다 찍었다. 야, 범수 괜찮아?
형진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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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라고 형진아. 나이스.
오케이, 야, 오케이, 오케이.
맞아, 맞아.
남는 하나는 어차피 골 낼 거야. 잘.
한 번 남아, 한 번 남아, 한 번 남아, 한 번 해결. 4-2, 4-2, 4-2야.
경쾌하구만.
아, 씨.
저 뭐 하는 거야, 저거? 뻗지 말고. 오케이, good. Nice block. Nice. 야, 방금 엄시준 아니야, 이거? <laughs> 이거.
전체적으로?
저 은성이 디자인한다.
누가?
은성밖에 안 맞춰가지고. 이겨야지 동우가.
아.
그렇지. 동우 해결. 오!
오!
오, 동우. Good이야, good이야. 오케이, 수행 good. 아, 수행이 왼발 좋다.
잘하신다.
아, 수행 good. 아, 수행이 나 몸 잘 나가. 오이. 아, 수행 몸 잘 나간다.
진짜 내가
아, 수위 몰라. 저 다리 왜 이렇게 빨라? 아, 수행!
내려! 지훈아 오른쪽.
야, 천천히 해줘.
동석은 버텨. 아유. 영민아. 좋았어.
오이. 이제?
아이.
나가. 지훈.
지금 나와야 돼, 나와야 돼. 아이고.
오.
어. 아이.
형제야, 나와.
와, 내가 이거 내가 못 가는데? 어, 갔다. 아이, good.
오, good 슛. 엄성훈. 어이, 보완이 형 good. 오이, 보완 good. 오, 수영이 형 good. 오, good 슛. 아, 범수 형이구나. 어이, good 수비. 도원 오른쪽. 도원 천천히 천천히 템포 죽여야 돼. 오, good 패스. 아유.
오우씨. 해결이야, 해결이야. 키퍼 나쁘지 않아요.
때려 바로야 바로. 이런.
아니, 저 통화해.
나는 무사하다.
오케이. 3 2 3 2 3 2 3 2.
아, 이렇다.
아유, 새끼야.
때려. 그렇지. 예 라인.
예.
아, 나이스 게임. 오케이, 가보자. 3대2.
나 이거야 3개 걸렸어.
Good 슛. 어이, good 슛.
좋아, 좋아, 잘 봤어, 잘 봤어. Up, up, up. 보원이 형, 형이 준비하면서 다시 받아줘야 돼요. 오케이, 움직임 좋다. 오케이, 아유. 검사해야 돼, 범수. 아이고. 이런 거 빠르게 3대2, 3대2, 2대1. 보원 좋다, 천천히 내려도 돼. 좋다. 보원해와, 보원해와, 오케이. 아유. 보원이 형 반대 좋다, 위치. 반대 못 갔어. 재민. 마무리해야 돼. 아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쩔 수 없어. 어이, 보원 좋다. 수행 주고 쉽게. 어이, good 패스 됐다. 오케이. 오, 오, 수현이 형도. 보원 good.
끝낼게요.